근데 한국 투수들은 왜 백 마일 넘는 투수가 없나요? 일본이나 미국은 많은데.
곧 일본이랑 미국 그 얘기를 해줄 건데 정말 와닿게 쉽게 얘기해 줄게요. 미국 노루표, 일본 노루표 보면 알겠지만 피지컬이 같습니까? 피지컬이 같냐고! 한국 노루표랑 피지컬이 같아요. 그 피지컬 때문에 아 그렇구나 생각하면 되지. 그거를 굳이 형들 저 삼 센티미터입니다. 고삼 고삼 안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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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좀 망했다.
타석 올라오는 순간 아 얘는 느낌이 쎄하다 싶었는데 어김없이 홈런 맞은 적도 있음.
아니 쎄하다 싶은데 홈런 맞은 적은 없는데 쎄하다 싶은데 안타 맞아가지고 기억에 남는 안타는 있어.
제이엠 샵 백미니칸 웃겠지만.
진짜 형들 이게 좀 약간 미신 미신을 좀 믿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, 야 씨발 무슨 뭐 귀신이냐 미신이냐 그런 게 어딨냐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내가 이거를 왜 기억하냐면은 내가 야구하면서 한 번 그랬는데 평생 야구 인생 끝날 때까지 이거는 지켰어. 그게 뭐냐면은 주자 일, 삼 루에 에스케이랑 경기를 하는데 에스케이랑 하면 항상 좀 잘 던졌던 안지만이었는데 그때 던질 때 저는 마운드에 올라가면은 로진 있죠, 로진. 로진을 항상 새 걸로 바꿔달라 그래요. 로진을 좀 많이 묻히는 스타일이거든요. 로진을 많이 묻혀가지고 탁탁 털고 이러는데 로진 교체해달라 그러면 볼보이들이 올라와요. 올라와가지고 딱 이제 로진 딱 주면은 응원해라. 그럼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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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러워서 약간 예, 예, 예. 그럼 씨발 대답 왜 이래? 시원하 응원해라. 예. 그래, 줘. 그 로진 묻혀가지고 공 던져. 그 상황에서도 약간 여유 좀 부리고 했었죠. 그 상황이었는데 주자 일, 삼 루에 에스케이랑 경기하는데 타석에 김강민이야. 강민이 형. 근데 그때 로진을 탁 만지는데 로진이 터졌어. 로진이 요렇게 생겼잖아요. 로진팩이. 요쪽 오른쪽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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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부분이 터져가지고 로진을 그냥 이 마운드에서 있잖아요. 마운드에서 딱 잡으면은 이 로진을 만지잖아요. 근데 로진을 들어가지고 타타닥 만지고 탁 놓는데 로진이 펑 터진 거야. 펑 터지자마자 어? 내가 주 터질라 그러고 이게 터지나? 뭐지? 라는 생각을 했어요. 생각을 또 하는데 에이 씨발 설마 로진 터진다고 주 터지겠나 라는 생각을 했죠. 맞잖아 형들. 로진 터지는 거랑 안타 쳐맞고 터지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? 야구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로진 터지면은 로진을 들고 흔들면은 흰색 가루가 나오지만 로진을 딱 찢어서 보면은 노란색 가루거든요.
아하!
그래가 만지다가 딱 했는데 가지고 노란색이 퍽 터, 어 뭐지?
설마 설마 처음 있는 일이고 마운드에서 씨발 로진 만지다가 처음 터져봤어요. 그래가지고 할 거 하고 딱 던졌는데 강민영이 홈런을 친 게 아니고 진짜 슬로우 비디오처럼 있잖아요. 슬로우 비디오처럼 딱 그 세 아직도 기억나. 투수 정면으로 딱 공이 타구가 날아오는데 이게 손이 글러브가 안 가. 공이 올라오는데 피하든지 몸으로 막아야 돼. 피하든지 몸으로 막아야 되는 상황, 손이 안 가는 그런 상황인데 그 찰나잖아요. 진짜 공이 이래, 이래 지나오는데 찰나잖아요. 근데 나한테는 내 인생에서 제일 슬로우 비디오였어. 내 인생에서. 내 인생에서 아직까지도 제일 슬로우 비디오였어. 타구가 날아오는데 이거를 헤딩을 해 말어 해 말어 해 말어 한 세 번 정도 외친 다음에 사, 살짝 피했어요. 그냥 타구가 요렇게 지나가면 맞을 거를 아 씨발 막, 맞을 걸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내가 그때 모자를 쓰고 있으니까 이게 맞았으면은 어떻게 됐을까 이런 생각을 진짜 후회를 많이 하고 지금 아직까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게 그 상황이에요. 일 점 차가 이 점 차 이기고 있을 때였는데 그 공이 머리 쪽으로 지나오면서 내가 맞았으면은 뇌진탕 걸렸을까? 병원에 실려갔을까? 어떻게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. 근데 결국에 결과는 내가 피해가지고 타구가 지나가고 점수가 났지만, 그리고 당일날 내 스스로 위로를 할 때는 어떻게 위로를 했냐면은 그거를 내가 만약에 공을 맞았다면 병원 실려가고 뒤에 야구 못했을 수도 있다.
아하!
피하고 안타 하나 맞고 점수를 줬고 그 경기를 하나 망쳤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야구를 했던 게 아닐까, 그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나는 그 안타 맞았던 기, 기억이 잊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더 신기했던 거는 그 뒤에 이제 로진 맞아다 터진 적이 한두 번 더 있었거든요. 그럴 때는 무조건 무조건 교체. 로진 툭툭 만지다가 엉덩이 툭툭 때리는데, 여러분들 내 옛날 동영상이나 보면 다 알 거예요. 로진 존나게 만져요. 근데 그렇게 심하게 많이 만지면서 로진이 탕 터지면은 무조건 교체. 그때부터는 얄짤 없어요. 씨발 나는 이제 두 번 다시 찜찜하게 던지는 건 싫었거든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